저는 여러분들께 한 가지 키워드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것 때문에 굉장히 설렜어요. 예, 여러분들 같은 청년 시대에 이 키워드를 적용만 할 수 있다면 저와 같은 오십 대가 넘었을 때 여러분들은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한 가지 키워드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뭐냐면, 예, 오늘의 십 분이라는 키워드예요. 여러분들 양해, 양해 말씀을 하나 구할게요. 이 오늘의 십 분이라는 키워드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리타분하게 생각하고 답답하게 생각하는 책 읽기에 관련된 키워드입니다. 예, 물론 여기에는 책 읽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만난 많은 대학생들이나 혹은 신입사원들을 만나보면 이 책 읽기를 굉장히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쉽게 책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의 키워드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질문 하나 해볼게요. 요즘 어떤 책 읽으세요? 일 년이면 몇 권의 책 읽으세요? 만약에 이 질문에 대답이 좀 궁해졌다면 이 키워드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 만약에 이 질문을요, 소개팅에 나갔는데 상대방 이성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책도 안 읽고 있는데 등에 땀 좀 나겠죠. 예, 면접장에 채용을 위해서 면접장에 갔는데 면접관이 이거 물어봤어요. 그러면 나는 여태까지 면접 잘했어요. 스펙도 괜찮아요. 그런데 면접장 문을 닫고 나오면서 우린 뭐라고 얘기, 얘기해야 돼요? 에이씨, 또, 또, 또 떨어졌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질문에 답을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비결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일 년에 책을 도대체 몇 권 정도 읽어야 다독가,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제가 강의장에서 이런 거 물어보면요, 대, 대답이 천차만별이에요. 어떤 사람은 백 권 이상은 읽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오십 권 정도 얘기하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요, 자기의 큰 소망을 담아서 일 년에 다섯 권만 읽어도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병, 보통의 평균은 한 이십에서 삼십 권 정도 읽으면 책 많이 읽는 겁니다라는 이야기가 보통 평균적인 대답이에요. 이것이 근거가 없는 게 아니고요. 이천십육 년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그 전에, 즉 이천십오 년에 국민 독서 실태를 조사해 봤대요. 그랬더니 성인들이요, 종이로 된 책을 구 점 일 권 읽고 있대, 읽고 있더래요. 예. 그러면 구 점 일 권보다 이십에서 삼십 권은 두 배가 넘잖아요. 그러니까 이십, 삼십 권은 분명히 책을 많이 읽는 다독가라고 할 수 있지요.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하루에 딱 십 분, 오늘의 십 분만 투자해서 일 년이면 무려 책을 이십에서 삼십 권을 읽는 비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짓말 같나요? 예, 근데 만약에 이 거짓말이 진짜가 되려면 여러분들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을 믿어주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십 분의 힘이에요. 십 분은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을 믿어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요, 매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부담이 확 오나요? 그런데 하루가요, 천사백사십 분이에요. 천사백사십 분의 십 분은요, 일 퍼센트도 안 돼요. 하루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시간을 투자해서 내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데 못할 이유가 없잖아요. 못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어제보다 일 퍼센트만 좀 좋아지자, 이런 목표를 좀 갖고 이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해요. 일 퍼센트, 십 분만 투자해 보자. 예, 제가요, 이것을 오늘의 십 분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실험을 좀 해봤어요. 책을 읽을 때, 어, 시간을 재고 한번 읽어본 거예요. 자, 그 전에 우리 십 분은 어떤 힘이 있는지 잠깐 볼까요? 자, 하루에 십 분이면 일 년은 몇 분일까요? 삼백육십오를 곱하면 되니까 삼천육백오십 분이죠. 그러면 삼천육백오십 분은, 어, 시간으로 나누면 몇 시간이 될까요? 예, 육십 분이니까 예, 육십 점 팔 시간 정도 돼요. 그럼 육십 점 팔 시간은 며칠 정도 될까요? 근데 여기서 이십사로 나누지 말고요. 보통 직장인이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근무하잖아요. 그러니까 팔로 한번 나눠볼게요. 팔로 나누니까 칠 점 육 일, 즉 한 팔 일 정도가 된대요. 자, 여쭤볼게요. 하루에 여덟 시간을요, 움직이지도 않고 밥도 안 먹고 졸지도 않고 화장실도 안 가고 여덟 시간 책을 읽어서 팔 일을 읽었어요. 도대체 우리는 몇 권의 책을 읽어낼, 읽어낼 수 있을까요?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꽤 많은 책을 읽-, 읽는 것에는 동의하실 수 있나요? 예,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이 책을 읽-, 읽는데 그 시간을 재고 한번 읽어봤어요. 그랬더니 십 분 정도면, 물론 여기서는요 좀 어려운 책 있죠. 인문학 도서나 또는 뭐 전문서 이런 건 빼고요. 우리가 쉽게 서점에서 만날 수 있는 책들을 기준으로 해볼게요. 어, 어떤 책은 십 분이면 한 다섯 페이지 정도 읽는 경우가 있어요. 좀 어려운 책은. 그런데 어떤 책은요, 그림도 많고 사진도 있고 글씨도 큰 책은요, 한 삼십 페이지도 읽어요. 그럼 그거의 평균이라고 할 수 있는 십 분에 한 십오 페이지 정도 읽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죠. 자, 하루에 십 분을 투자해서 십오 페이지를 읽었어요. 십 일이면 몇 페이지 정도 읽을까요? 백오십 페이지죠. 백오십 페이지를 삼십 일, 네, 한 달 동안 읽었어요. 그럼 우리는 몇 페이지 정도 읽을까요? 한 사백오십 페이지 정도를 읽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서점에 나가서 일반 책들 한번 돌이켜 이렇게 펼쳐보시면 보통은 이백에서 삼백 페이지가 되거든요. 그러면요, 우리는 하루에 단 십 분을 투자했을 뿐인데 놀랍게도 한 달이면 두 권, 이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 책을 두 권 읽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일 년에, 아니, 한 달에 두 권이면 일 년이면 몇 권일까요?
스물네 권 되죠. 그러면 아까 다독가의 기준이라고 했던 이십에서 삼십 권 안에 들어가나요? 예, 단지 우리는 십 분만 투자했을 뿐인데 놀랍게도 우리는 다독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사람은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변화해야 돼요. 그런데 변화한 것을 외모로 보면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사람을 숫자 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 숫자 일이에요. 우리가 이런 모습 똑같이 일의 모습으로 삼백육십오 일을 살았다. 예를 들면 일의 삼백육십오 승은 몇일까요? 너무 어렵나요? 예, 일에 삼백육십오 승 아니라 삼천육백오십 번을 곱해도 일이죠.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제보다 일 퍼센트만 나아지자. 일 퍼센트만 투자해보자. 그러면 일의 일 퍼센트는 뭐죠? 일 점 영일이에요. 그럼 일 점 영일로 일 퍼센트만 어제보다 달라진 걸로 일 점 영일로 삼백육십오 일을 살았어요. 그러면 몇일까요? 예, 제가 계산해 보니까요, 삼십칠 점 팔이래요. 예, 단지 우리는 일 퍼센트만 달라졌을 뿐인데 일 년이 지난 후에 놀랍게 변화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오 년 쌓이고 십 년 쌓였어요. 그러면 우리한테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이 이렇게 질문해요. 아니, 그러면 책을 읽는다고 다 성공합니까? 네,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책을 읽는다고 다 성공하진 않습니다. 제 주변에도요, 일 년에 책 한 권도 안 읽고 승승장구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 그런데 인생은, 제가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께 이런 말씀 드리거든요. 인생은 어차피 확률 게임 아니냐. 우리가 운전을 해요. 운전대를 잡는 순간에 누구나 사고의 위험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난폭 운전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안전운전, 양보운전, 방어운전을 해요. 그럼 누가 더 사고의 확률이 높을까요? 난폭 운전하는 사람이 훨씬 높잖아요. 인생도 마찬가지 아닐까. 우리가 일 년이면 책을 한 권도 안 읽는 사람과 일 년이면 이십 권의 책을 읽는 사람과 오 년 후, 십 년 후에 누가 더 성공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너무 뻔한 대답이잖아요. 미국의 삼십삼 대 대통령이요, 트루먼 대통령이래요. 이 트루먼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네요. 여러분들 제 발음에 아주 주의해서 들으셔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힘들어한다는 엘과 알의 발음 차이가 있거든요. 자, 트루먼 대통령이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모든 리더는, 즉 독서가들은, 책 읽는 사람들은, 책 읽는 사람들은 리더가 아니었대요. 지도자가 아니었대요. 그런데 모든 리더는, 지도자들은 리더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의미, 의미가 깊지, 깊은 말 아닌가요? 예. 우리가 책 읽는다고 성공하지는 않을 수 있지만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한번 달라지면 좋겠다. 많이 하라고 말씀 안 드려요. 딱 십 분만. 여러분들 게임도 해야 되고 웹툰도 봐야 되잖아요. 잠깐만 덮고 십 분 동안 책 펼치고 스톱워치 맞춰놓고요. 그리고 십 분 딱 소리 울리면 바로 책 덮어버리고 웹툰 보면 돼요. 예, 많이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쌓이면 우리를 놀라운 변화로 이끌어 갈 것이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